저기요, 그렇다고요, 그렇다고요! 왜 그러는 거야? 말귀도 못 알아들어. 따져봐야겠네. 예, 그렇다고요. 네, 끊겠습니다. 이 휴대폰 완전 이상해. 이상한 사람하고 연락되고 말이야. 어디 따져봐야겠어. 이 대체 뭔 일이기 그러는 거야. 탁, 탁, 탁. 저기요. 아, 왜 그러십니까? 따져볼 게 있어서요. 뭔데요? 아니, 꼭? 잠깐만요. 오, 뭐야. 키는 크시. 아. 확실히 제 2배 정도는 되는 것 같은 키를 자랑하고 있네요. 예, 그렇죠. 휴. 그래, 와봐. 뭐라고요? 아, 아니요, 아닙니다. 절 따라오시죠. 둔둔둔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저만의 비밀 공간이죠. 그래. 네, 그래서요? 저 따라오십시오. 이 대체 뭐가 있길래 이걸 저러는 거야? 이유야 상관없죠. 따질 곳이 저 어디로 가요? 네? 장난쳐요? 그걸 언제 따져요? 네, 저 그건 모르죠. 일단 저를 믿으세요. 오, 진짜 사기꾼인가? 가봐야지.
같이 가요. 과연 구할 수 있을까? 네가 그러도 말이야. 널 살려줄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 네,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따실 곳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라고요? 안녕, 친구야. 안녕. 왜 갑자기 친구 척을 하는 거지? 이거 무섭기도 하고. 어두운. 근데 이 어두컴컴한 곳에 저를 왜 불렀어요? 그야말로 안녕 친구야, 난 널 죽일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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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야? 야, 그랬다니까. 우리 쌍둥이 형이 순식간에 시체가 돼 있었어. 경찰서에서 보고됐대. 뭐가 좀 소름 돋지 않아? 그리고 거긴 괴담도 있던 곳이었는데. 무슨 괴담? 내가 들려줄게. 얘들아 다 모여. 그래. 밤은 아니니까 안 무서울 거야. 응. 옛날 옛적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었어. 하, 이래도 남은 나도 이래야지 살 수 있으니까. 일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은 살아있을 때 아주 행복해야 한다. 근데 전화를 받고 사기당했어. 돈을 내시오. 벌금이 들어왔습니다. 돈은 2,000원입니다. 그래가지고 돈을 냈는데 사기당하고 났어. 다른 사람들도 해킹당해가지고 죽은 거였거든. 근데 말이야, 이거 좀 소름 돋았어. 왠 줄 알아? 왜?
그가 살고 있을 때는 아주 위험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었으니까 그 사람은 네 형처럼 따지러 갔겠지. 우리 형도 따지러 간다고 했어. 어떻게 알았어? 내가 걸어가다 봤어. 진짜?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농부였지. 모자는 안 쓰고 농부였어. 어쨌든. 그래가지고 말을 하러 갔는데 갑자기 날 따질 곳이 있다고 자신 따라오라고 하는 거야. 거기서 근데 싫다고 여기서 따지고 싶다고 하더니 거기 따지는 게 더 낫다고. 사기당 진짜 사기다 거였다면 다시 내가 벌금을 줄 테니 날 따라 오세요라고 하는 거야. 그래, 그 사람은 이렇게 쓰러져. 나중에 이렇게 쓰러져. 그리고 알겠다고 했어. 네. 그리고 그 사람은 따라갔어. 잠깐만요. 같이 가요. 잠깐만 같이 가야지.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왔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검은색 어두운 방에 들어왔어. 거기는 어두침침했지. 아무도 살지 몰랐는데 근데 갑자기 뒤를 돌아보더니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거야. 안녕, 친구야. 근데 갑자기 왜 갑자기 친구 척하자 물어도 다시 한번 안녕 친구야 하고 소름 돋는 말을 했어. 안녕 친구야. 난 널 죽일 거야. 농부는 깜짝 놀라 도망가려 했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지. 그렇게 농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 아, 깍! 사야자. 네가 뭔데? 날 그렇게 죽는 걸 원했다. 악! 악! 하지마! 하지마! 저리 가! 아! 아! 그 사람은 그렇게 시체가 되었어. 그리고 그는 자리로 떠났다는 거지. 내 이야기 어때? 진짜 무섭다. 그럼 우리 형도 그렇게 죽음을 맞이한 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죽은 답은 우리가 직접 가봐야 알겠지? 아니, 너도 해킹 당할 수 있잖아. 슛! 그렇게 하면 진짜 나타나. 그리고 그 사람은 노랑 안경을 끼고 있어요. 이렇게 불렸지. 치. 노랑 안경 살인마. 아니면 또 노랑 안경 살인자. 자나 마나 마음대로 불러도 되고. 난 살인자가 낫겠어. 노랑 안경 살인자. 그는 모두를 죽이고 없애버릴 위험하고 잔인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를 빨리 막지 못하면 우리 모두가 위험할지 몰라. 그러니까 사기 안 당하면 되겠지. 하지만 몰라. 쟨 진짜처럼 한단 말이야. 그 녀석은. 그리고 그 녀석은 그냥 나타나서 죽일 때도 있거든. <gasps> 어우, 망했다. 잘 때도 밥 먹을 때도 꼭 주의해야 해. 그 녀석이 밥 먹겠다. 잘 때도 노려가지고 우리를 처리할 수 있거든. 깨꼬닥 기절. 안 되는데. 얘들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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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혼자 있으면 위험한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모두 한 명이라도 일어나야 하는데? 모두가 일어나야 신고하고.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나 망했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싱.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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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살려줘. 누가 좀 살려줘. 안 돼. 안 돼. 저리 튀어. 탕. 아. 도망가. 네가 가면 나오자. 아, 안 돼. 아. 이거나 받아라. 아. 도망가. 애들 무겁지만 들고 도망가자. 이 녀석들 감히 쫓아간다. 아!